라고 하죠. 리카르도 무티가 지휘한 필하모니 오케스트라가 아침에 어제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확실히 칼라에는 요런 톤이 잘 나와. 요거 요거 그냥 흰 옷만 입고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거 조금 겨울에 동절기에 좀 나오자마자는 추우니까 쪼끄리 하나 갖다 놨어요.
조금 더 있었어요. 바닥 너무 예쁘네요.
이거 우리 아들 주려고 샀는데 애들이 왜 엄마 옷, 엄마가 옷 사주면 싫어하잖아?
파란 하늘도 있어서 연홍의 비늘 자세히 보시면 연보시네요.
그래가지고 내가 입는 조끼인데 꽤 쓸만해.
하시고요. 아, 자세히 보는데 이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잘 찾기 어렵네요.
지퍼가 여기 끝까지 올라가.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리카르도 무티 모차르트의 필름 모차르트라고 프랑스의 아픈 역사, 새로운 영상
그래서 추우면 또 이렇게 아주 끝까지 여미고 있죠. 여기서 화장실 갈 때나 이런 데는 되게 좋은데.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는 서미예술가 민화를 가르치는 Hanny Hong이에요.
카미육성, 저도 작년에 다녀와서 카미육성 다녀와서 똑같은 감정을 느꼈었는데 이제 봄이 되면 다시 한번 카미육성을 찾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요.
이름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부르기 쉽고 편한 게 최고야. 뭐 그런데 보러 가면 이름 바꾸라고도 한번 그러더라고요. 삼십만 원이 누가 삼십만 원 주고 이 나이에 이름 바꾸니 참.
카미육성과 더불어서 같은 곳이 있죠.
낚을 걸 낚아야지, 그치?
아름다운 튤립 축제. 오늘 아침에 네덜란드 축제, 튤립 축제에 다녀왔더니 어, 그 거리마다 이십여만 송이를 무료로 나눠주는 그런 화면을 보였거든요.
음, 앞머리가 꺼져서 머리 풀 수 없어서 모자를 썼는데 그냥 양해하시고요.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음, 저 자신의 직관력,
아, 아직 목에다 털 목도리 감고 모자 쓰고 손이 춥진 않은데도 튤립 귀한 공개를 하고 그런 신기하게
intuition이라고 하죠, 영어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내가 유튜브를 언제부터 봤냐면 저는 그냥 주로 음악을 들었어요.
저 튤립 축제 옛날에는 그 네덜란드에 가면 독일이나
음악 한 시간에서 세 시간짜리 내리 그냥 광고 없이 나오는 그런 음악 틀어놓고 작업하고 그랬거든요.
고 지금은 영향 주죠.
주로 미싱 옆에다 아이패드를 켜놓고
그 사람이 다른 튤립은 오월 중순까지
이제 일을 하죠. 음악이 없으면 일할 때 좀 꺼지잖아요.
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주는데 물론 인생 일, 이도 하죠.
그러다가 뭐 유심히 보면서 사람들이 나보고 유튜브 해보라 뭐 그런 이제 제안도 오고 그래서 열심히 보는데, 음, 초창기에 카메라 렌즈, 렌즈를 이제 검색을 해보다가 한 사람을 발견했어.
꼭 한번 봄이 되면 가보고 카미육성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왼쪽에 튤립 사진 보셨어요. 얼마나 낯설게 낯설게.
어떤 젊은 청년인데 굉장히 자기 그 이베이에서 산 렌즈, 그 렌즈 이름 모르겠는데 이렇게 화면 자체가 굉장히 클래시컬하게 보이는 그런 렌즈를 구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설명하는데 정말 전문가틱하게 아주 말을 또박또박 아주 잘해. 그래서 그 사람 채널을 그때부터 구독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채널이 그렇게 빵 터지는 채널은 아니야. 지금도 한 십만 좀 넘었어. 근데 그 채널로 인해서 강의도 다니고 책도 쓰고 자기가 뮤비, 뮤 비디오 아티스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국 가서 경영학을 공부했더라고요. 그래서 꽤 지식도 많고 그래. 그 사람 채널은 매주 수요일에 이제 뜬다고 하는데 너무 바빠졌대. 그래서 정말 안 떠. 채널 여-, 영상 작업을 거의 안 하더라고요. 작년에 특히 그랬는데 이제 며칠 전에 두 개가 떴어. 그래서 그걸 봤는데 그 사람이 이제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의 변화와 두 번째는 이 카메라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이거 짚어내는데 어쩜 그렇게 내 생각하고 똑같냐?
내가 이십 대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 분명히 이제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십 대 때 한번 기점으로 뭐 내가 뉴욕 가서 개인전도 했고 작품 쪽으로 이렇게 외국에서 좀 움직였잖아요. 그때 또 그런 생각을 했어. 논문을 쓰기 전에 석사, 물론 석사 논문 쓰기 전에 논문 작성법이라는 수업을 들어요. 일 학점짜리. 근데 그것 때 이제 자기 논문 쓸 거에 대해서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하거든요. 내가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그 교수님께서 저 사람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대. 지금 너무 거기에 빠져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대신 저런 사람들은 자기의 타고난 직관력에 의해서 자기 길을 잘 찾아간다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하, 얘기하는 거 보고 알지? 어, 완전 깜짝 놀랐어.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건축가를 만났는데 건축가가 하, 말하기를 똑같은 말을 하는 거야. 자기가 하는 거에 너무 빠져가지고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대. 그때 내가 굉장히 보자기에 빠져 있었거든요. 우리나라 허동화 선생 보자기를 이제 내가 끌어내서 모노톤으로 화이트 블랙 톤으로 논문을 이제 손으로 꼬매서 그걸 논문을 썼거든요.
아, 또 이렇게 튜닉을 잘 있습니다. 안면도의 튜닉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빠져 있을 때는 굉장히 단적으로 표현하자면 고통스럽고 행복한데 거기서 이렇게 나와서 그 상태에서 나와서 나 자신을 보면은요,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자, 마음을 읽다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음악이나 소녀를 처음으로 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이번에는 그 첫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한국의 신여성, 그러니까 모던 걸과 모던 보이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 게 있어 진짜. 근데 이게 평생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음, 저 사람은 원래 저래, 저 사람 원래 저래.
중에서도 다양하게 꾸며진 것인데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죠.
그리고 나이가 들잖아?
귀 기울여 보세요.
들었잖아? 나이가 들어보니까 또 게다가 또 부러워하네. 참. 내가 하는 일은 휠체어만 안 타면 퇴직이 없잖아요. 휠체어 타면 좀 계단을, 우리나라 이제 환경상 그러니까 좀 나갈 수 없어. 지팡이는 안 짚으려고 노력을 하고 이제 계속 지식이나 기술이나 뭐 테크닉이나 이런 거 쌓이고 공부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음, 못해도 백 살까지는 일하지 않을까? 내 일은 그렇게 뭐 노동 강도가 센 일도 아니잖아.
민주운동 소녀로 태어나서 신여성이 되는 천구백십 년대에 학교에서 학교를 다니는 여성들을
가서 말로 가르치고 테크닉 보여주고 물감 설명해주고 조색, 색 만드는 거 해주고 또 바느질은 여기서 뭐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은 교사 테마의 광고지를 밖에서 집집마다 찾아가서 제발 아무일이라도 문제 있으시면 학교로 보내주십시오.
바늘과 실과 관계된 이런 일 계속 하고 있거든요, 클래스를. 나 많이 짰지? 나 이거 되게 좋아해.
돈 한 푼 안 들이고 교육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실은요, 실 하나 보여드릴게.
이런 행위를 했죠. 그러다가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사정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어, 꼈어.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학교를 다니는 여성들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실은 원래 자체가 요렇게 요철이 중간중간, 요철이 아니고 이거 뭐라 그래?
그때 그들을 가리키는 여학생은 곧 신여성의 다른 말이었습니다.
오브제가 실 꼬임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짜면은 쇼울로 이렇게 왔다 갔다 둘기 좋은데 그거는 몇 개 짰고 요렇게 해서 목걸이식으로 이렇게 걸으려고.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국민에서 신여성으로 이름을 바꾼 단체가 등장했죠.
그런 신여성에게 새로운 여성들에게 이야기를 강요하고 비난을 성신을 그중 비난은 이런 식이었습니다.
이거는 패턴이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no pattern, no design 이런 거 좋아하잖아. 자유 창작, 프리 패턴이기 때문에 이제 생각하면서 보면서 길이 조절하고 이렇게 짜야 돼요.
학교에 가서는 지극히 여사롭게 하고 집에 와서는 어른들 앞에서나 조금 더 노도상의 태도를 부리지 않고 노는 날이면 친구들과 씻고 가고 구경 가기가 일이라며 남들을 배제하고 길가에서는 뻔뻔하게 인사하고 또 편지질하고 신여성은
오늘 아마 이거 두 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 용호수 드래곤 레이크가 한 결론적으로 말 이제 추려보자면 내가 밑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카메라 테크닉이나 캐논이나 무슨 뭐 소니나 이런 니콘 시장에 대해서도 말했는데 내 생각한 거 많이 같고요.
반면에 강사는 이런 식이었습니다. 여자도 적당히 여자 조금 급한 것도 있어야 한다는 교육적인 화두를 실습니다.
캐논이 시장을 점령해 버렸는데 이 영상 시장에선 졌다는 거야. 영상 나도 처음에는요 스마트폰으로 몇 개 찍다가 정말 카메라가 좋은 건 줄 알고 영상.
그렇게 두 내용은 바로 그냥 여자도 유학을 간다고
근데 캐논 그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지금 이 아이폰 팔보다 못해.
우리도 홍콩 나오면서 음악교실을 사서로 소개하기도 합니다.
나 진짜 고생 많이 했어.
그 소개란에 게재가 이런 식의 문구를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때려치고 혼자 안 되겠다, 이 아이폰으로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걸로 하는 거잖아요.
일찍이 유엔세에서 유엔의 원천지로 유명하던 우리 학교는 분홍색 등산이 백 퍼센트 노선을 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편집 뭐 이런 것도 시간 너무 많이 걸린다니까 그거 일주일 붙잡고 뭐 그다음 뭐 하게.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시작조차 안 했고요.
우리 여고는 규중특기라는 별명으로 비모던녀 학교로는 제일 위를 차지하며 그 과정에서 절대 지지하는 가장 영광스러운 학교죠.
근데 나의 직관도 좀 맞아 들어간 것 같아. 그 사람 얘기가 지금 다른 쪽으로 카메라 시장이 넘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소니가 정말 영상 시장을 석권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두려워하기도 하고 교처에서 부르기도 합니다.
렌즈? 근데 이 그 사람 얘기가 뭐냐면 카메라는 이제 살짝 가격대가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있대.
한쪽 학교는 영광스러운 학교로 영광하고 재밌고 한 여고는 또 규중특기 비모던녀 일 위라면서 일찍이 지었던 현대 여성입니다.
근데 렌즈 시장은 말이지 정말 수백에 수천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야. 내가 들은 하셀블라드나 정말 제일 좋다는 카메라 라이카 있잖아?
당시 신여성, 모던녀들을 대하는 사회의 이해대한적인 시선을 그대로 담고 있는 신사입니다.
라이카는 안 망한대. 계속 그 고퀄 시장을 점령할 거래. 그 사람이 시계를 예로 들어서 얘기했어. 시계. 남자들이 시계를 왜 차냐는 거야. 그래서 정말 나도 나이 먹은 여자라서 그 시계 시장을 몰랐는데요. 우리 아들을 데리고 홍콩을 갔었어. 아들이 둘이에요. 둘을 가고 셋이서 이제 엄마 홍콩 가고 싶을 때 데려가더라고. 그럼 나도 도네이션 좀 했지만 아들이 큰아들이 시계가 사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시계 구경을 많이 했는데 시계가 최하 얼마에서 몇 천짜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봐도 예뻐. 거기 이렇게 시계 골목을 다니다 보면 홍콩에서 그 인도 사람들이 나한테 가짜 시계 짝퉁 시계 가짜 시계 짝퉁 시계 뭐 이러면서 날 호객행위를 해요. 그래서 야 가짜 시계 있단다. 어? 나 시계 살 생각도 없고. 근데 아들이 정말 거기서 시계를 살 뻔했어. 고르다 고르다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여기 와서 샀는데요. 내가 봐도 예뻐. 어떤 디자인이냐면 프라하에 가면 그 시계탑 있잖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프라하를 갔어. 홍콩 갔다 삼월 달에 가고 오월 달에 프라하를 갔었는데 그 시계를 그때 수리 중이었어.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봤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그 시계 모델을 전 세계 손목시계 시장에서 더 이렇게 비슷하게 해가지고 팔더라고요. 정말 내가 사고 싶은 거야, 시계가. 그래서 나는 프라하에 다시 한번 갈 것이고, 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우리 아들도. 엄마, 시계는 갖춰 입을 때 차기 위해서 시계가 필요하다는 거야. 나도 그래서 그 다음에 이야기를 듣고요. 고장난 시계가 하나 있어. 그 시계도 아들 사줬는데 아들이 안 찬다고 버렸는데 고장이 났더라고. 그 시계하고 또 하나 앤틱 시계 내 친구가 줬는데 그것도 또 수리를 하고, 그래서 두 개를 번갈아 시계를 차요. 이 수업 중이나 사람 가르칠 때 스마트폰 자꾸 꺼내면 실례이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시계를 자꾸 보는 습관이, 우리는 이제 시간 맞춰서 강의하는 사람이라서 습관이 있잖아. 시계 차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 아날로그 감성으로 굉장히 퀄리티 높게 이렇게 시장을 치고 들어가면 이거는 점유율이 있을 것 같고 절대 망하지 않는 그런 퀄리티 시장을 석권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생각했어. 용호수가 한 말이 또 한 가지 있는데, 젊은 사람 세 살짜리한테서도 배울 일이 있대잖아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 요새 유튜브 시장을, 유튜브를 전 연령이 보는 이제 시대가 됐대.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대. 근데 이제 이걸 만, 크리에이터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편집 기술도 배우고 영상 기술도 배우고 짐발도 사고 뭐 나타났다 사라지고 위에서 올라가고 뭐 없어지고 노을이 뭐 어쩌고 굉장히들 배우러 다닌다는 거야. 왜 난들 배울 생각을 안 했겠어? 그렇지만 나같이 작년에 월화수목 금토 수업하는 사람이 어떻게 뭘 배우러 다니며, 좋은 영상이란 좋은 영상은 정말 유튜브에서 다 찾아봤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영상 찍는 사람은 경식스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 발레리노 출신인데 여자친구가 모델이야. 둘이 세계를 다니면서 특히 오사카 영상 같은 거 보세요. 이거는 예술이야.
위대한 인물들의 생애를 돌아보는 유튜브 이번 주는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우리 한국의 신여성 모던걸, 모던보이에서 이런저런 면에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예술. 제주도 찍은 것도 정말 굉장하고요. 그 사람이 무슨 뭐 남태평양 섬에 가서 찍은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정말 그 아가씨가 예뻐서도 물론 있지만 굉장히 아름다워서 내가 정말 심심한 그것 들고 두세 번을 본다니까.
그 당시 여성들은 어떤 입장이었을까? 어떤 대화를 하고 다녔을까?
그런 영상 기술을 정말 굉장히 타고나서 노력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걸 해야 돼.
또 어, 신여성 이런 거 다 궁금하시죠?
그렇지만 그 용호수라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떤 상대에서 이 대화의 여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여성들의 한국의 과거를 주중식식으로 보는 주중에서 보는 여성들의 어떤 시선들, 어떻게 표현이 되었을까 이런 걸 생각해 하는데, 분석하려는 마음이 조금 더 오랜만에 들어요.
영상 안에 담을 수 있는 자기 자신을 멋스럽게 가꾸라는 거야. 자기 자신이 멋있으면 영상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채울 수 없는 자기 자신이 정말 부족하면은 그게 필요가 없다는 거야. 야, 젊은 사람 스물한 일곱, 여덟 됐겠는데 깨달음이 그 사람은 왔어.
오랜만에 들어봤다고 말씀해 주신 분 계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역 책을 집어들었더라고.
케이 칠사팔로 들어와 주셨네요.
하늘의 운행을 알기, 알고 싶다는 거야.
그때는 정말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였어요.
어떤 종교 절대자라기보다도.
국민학교 때 담임 선생님께서 몇 명 남아있다 하시는 중학교에 가서 전문직을 들어갈 사람 몇 명한테 시험 주고 이런 하셨어요.
저도 대학교 때 전공하고 살짝 안 맞는 괴리감이 있어서요. 스물에서 스물세 살까지 정말 도서관에, 이대 도서관 공짜잖아.
내가 보는 거는 주문해주시고 주시고 처음에 확인하나요 하셨는데, 아, 이분들이 계속 다녀보시면 기억나시는 같기도 하네요.
지금같이 좋은 건물도 아니었어. 그 아래 건물에 있을 때 집에 와야 뭐 잠만 잘 것이고, 그래서 정말 저녁에 배고플 때까지 도서관에 있었어요.
상당히 오래전에, 네, 오래전에 <laughs> 어, 학교를 다녔던 그런 추억 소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동양 철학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서양 건 좀 안 맞더라고. 사서 삼경, 뭐 논어, 맹자, 장자, 장자하고 노자 굉장히 잘 읽었고요.
자, 분사판, 주상색주 이런 얘기도 재밌겠네요. 덩치가 덩치고 세로 뛴다. 왜 이렇게 저런 뛰고 뛰냐?
대학 수학 뭐 정말 안 빼놓고 다 봤어 내가.
이런 사람들의
그래서 그때 인문학이 졸업이 됐고 심리학을 부전공을 했는데 그때는 전과도 안 되고 부전공도 인정이 안 되는 그 시절이라 정말 심리학과 가서 그거 다 들었고 내가 책 다 봤고 프로이트 그거 다 봤고요.
그런 나무라면 들어본 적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일평생 멈추지 하죠. 그 시기를 살았던 선생님이 아직도 생존하고 계시기도 계신데 우리 부모님은 좀 고민하면서 그런 분들의 시를 읽고 또 신여성이나 어, 모던보이를 돌아보면서 제가 교실에서 학교 이 학년 때 그 이대 교실에서 합격을 해서 이번 한 주 신여성과 그 모던보이가 모던보이 라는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
미술, 색채학, 미술사 이런 거 굉장히 나 자신을 위한 인문학 공부를 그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론학상 뭐 굉장히 부족하면 물론 지금 얘기하려면 다 이제 내 안으로 흡수돼가지고 아 그래서 석사 논문을 쓰면서 칼 구스타브 융을 끌어내서 무의식을 디자인에 이제 첨가를 해서 썼죠. 뭐 그 일화는 예전에 말한 게 있고요.
내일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삼 부 채널에 올라가 보면 너무 예쁘게 볼 수 있는데 아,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정말 내 직관으로 길을 찾아서 잘 살아온 건 맞다. 물론 맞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결과 중심이잖아.
이거 저만 보는 <laughs> 것 같은데 어찌됐든 천구백육십 년대 팔십 년대에 쭉 있어요.
왜 일 등만 알아주는 더러운 세상, 의사 판사만 알아주는 더러운 세상. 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선생님 만난 이야기 했었어.
한국에서 다양하게 해주셨어요.
그 선생님이 나보고
부인에서 신여성으로, 여성에서 신여성으로 이렇게
음, 뭐 기간제 시간 강사하고 그때 선생할 때였어. 사십 초만. 네가 그거밖에 안 될 줄 몰랐다 소리를 거침없이 하시더라고. 네가 그거밖에 안 될 줄 몰랐다.
시간이 너무너무 이랬구나.
지금은 연락도 안 해. 내가 또 요러고 좀 코딱지만한 요런 데서 공방한답시고 커피나 뽑고 말이야.
자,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스페인전이고요.
사람들 레슨 쬐끔하고.
교통을 준비해봤고요. 교향곡 칠 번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고 프랑스에서 교향곡 쇼팽 슬로바키아에서 이지영 연필 한번 보셨어요.
물론 지자체 수업을 연락에 돌아다니고 있지만 사무실도 그냥 내준 곳이 막 있어서 거기서 레슨을 또 하잖아요. 근데 네가 그것밖에 안 될 줄 몰랐다가 물론 사회적인 시각이야. 사회적인 시각이고 아주 뭐, 어, 뭐, 뭐만 알아주는 전문직 그게 안 됐다는데 나는 아티스트가 전문직이라고 생각해. 분명히 나는 분명히 전문직이라고 생각하고요. 도저히 남들이 뭐 한 해 두 해 해가지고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학문적인 어떤 그게 아니잖아. 그리고 내가 안 한, 안 건드린 그림 계통이 없기 때문에 배우러 오는 사람이 뭐 이런 거 물으면 툭 치면 쏙 나오고 툭 치면 쏙 나오고 다 대답해주고 이렇게 길잡이를 해줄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나는 자랑스러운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앞으로 나는 분명히 더 잘, 잘 될 것 같아. 나는 그걸 믿으면 의심치 않아. 내가 노력, 노력의 한계도 그치지 않을 것이고, 음, 뭐, 물론 나이가 먹어서 살짝 살살살살 아픈 건 있지. 그렇지만 뭐 크게 중병에 걸리지 않는 한 이 길을 때려치겠나요, 여러분? 그래서 굉장히 신나. 그리고 드디어 이제 기도를 영어로 하기 시작했어. Name Jesus, 아멘. 이런다니까? 어, 내 입에서 하루 종일 영어가 나오도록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영어 듣는 사이트는 라이브 아카데미야. 라이브 아카데미. 그 사람 남자인데 자기 방에서 그냥 영상 찍더라고. 굉장히 설명을 철두철미하게 잘해줘. 뭐 또 듣고 또 듣고 하는 거밖에 수가 있겠어. 근데 영어학원 가기도 싫고 나이 먹어서 이제 그런 데 가서 뭐 한 달에 강남역 가서 삼사십만 내고 그거 뭐 할 일이 아닌 것 같아. 갔다 왔다 뭐 시간 버리고 뭐 아유 난 옛날엔 종이로 들고 외웠는데 이제는 그냥 연락에 이거 끼고 들으면 되잖아. 여러분 노력합시다. 화이팅! 때아맞다. 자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